걱정으로 밤 새우기 전 꼭 봐야 할 영상. 내일이 두려우신가요? 내일 회사 가기 싫고, 다음 주 병원 결과 무섭고, 다음 달 월세 걱정되고, 내년은 더 불안하고, 끝이 없죠? 마태복음 6장 34절입니다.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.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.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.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. 당신이 지금까지 했던 수많은 걱정들 중 실제로 일어난 일이 몇 개나 됩니까? 85%의 걱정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설령 일어난다 해도 지금 걱정한다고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오히려 걱정은 당신의 오늘을, 당신의 평안을, 당신의 잠을 빼앗아갈 뿐입니다. 내일 걱정은 내일에게 맡기고 오늘 밤은 평안히 쉬십시오. 본 영상의 5가지 평안의 말씀으로 마음의 쉼을 얻으세요. 이 영상을 듣고 평안을 경험하셨다면 아멘을 남겨주세요.